최근 한인 남성이 고급 골프장을 싸게 예약해 준다고 접근해 돈만 가로챘다는 피해 사례가 잇따르고 있습니다. 1인당 피해액이 수천 달러에 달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옐로우스톤 국립공원이 34년 만에 처음으로 폐쇄됐습니다. 집중적인 폭우와 산사태가 원인입니다. 넷플릭스가 실사판 오징어 게임을 개최합니다. 실제 참가자들이 상금을 놓고 치열한 경쟁을 벌이는 리얼리티 프로그램으로 알려졌습니다. 연방 당국이 유아용 흔들 침대로 알려진 전동식 요람에서 아기를 재워서는 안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자칫 질식 사고로 이어질 수 있는 만큼 부모의 각별한 주의가 필요하다는 지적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6월 14일 첫 소식입니다. 미국 연방준비제도가 오늘부터 이틀 동안 회의를 열고 기준금리 인상폭을 결정합니다. 사상 초유의 인플레이션을 잡기 위해 금리를 한 번에 0.75%p 올리는 자이언트 스텝을 밟을지 주목됩니다. 뉴욕에서 이용주 특파원입니다.
올해 네 번째로 열리는 공개시장위원회의 최대 관전 포인트는 기준금리를 얼마나 올리냐입니다. 연방준비제도는 연초부터 금리 인상 기조를 꾸준히 실행에 옮기고 있습니다. 지난 3월 3년 만에 처음으로 금리를 0.25%p 올린 데 이어 5월엔 22년 만에 최대폭인 0.5%p 인상, 이른바 빅스텝을 단행했습니다. 당시 제롬 파월 연준 의장은 추가 인상을 예고했지만 보다 급격한 폭은 고려하고 있지 않다고 선을 그었습니다.
Can reduce that surplus demand without putting people out. Our expectation is if we see what we expect to see, then we would have 50 basis point increases on the table at the next two meetings.
이때 파월 의장이 내세운 전제가 중요합니다. 기대한 대로 물가 상승세가 꺾인다면이었는데 현실은 기대를 외면했습니다. 오늘 발표된 5월 생산자 물가지수는 에너지 가격의 주도 아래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10.8% 올랐고 지난달 소비자 물가지수는 8.6%나 오르며 1981년 이후 41년 만에 최대 상승폭을 기록했습니다. 아무런 약도 듣지 않는 상황인 만큼 연준이 더 과감한 행보에 나설 것이란 전망이 나옵니다. 거인의 발걸음이란 뜻의 자이언트 스텝, 즉 금리를 한 번에 0.75%p 올릴 가능성이 힘을 얻고 있는 겁니다. 투자은행 골드만삭스는 금리 인상폭을 0.5에서 0.75%p로 수정했고 JP모건은 자이언트 스텝을 예상하는 서한을 투자자들에게 보냈습니다.
Inflation is ending up being a lot hotter than anyone expected, that the Fed will have to be much more aggressive with their tightening of monetary policy.
지난달 31일 바이든 대통령과 파월 의장의 면담에서 고강도 처방에 의견을 모았을 거란 분석도 큰 폭의 금리 인상에 대한 근거가 되고 있습니다. 뉴욕에서 MBC 뉴스 이용주입니다.
미국에 방문 중인 박진 외교부 장관이 북한이 7차 핵실험을 감행할 경우 미국, 일본과 함께 강력한 유엔 제재를 새롭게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미국 국방부의 고위 당국자도 한국, 일본과 협력해서 군사 대비 태세를 조정하겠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워싱턴에서 왕종명 특파원입니다.
박진 외교부 장관은 어제 열린 한미 외교장관 회담의 성과를 설명하는 자리에서 북한이 핵실험을 감행할 경우 유엔 안전보장이사회에서 강력한 제재를 새롭게 추진하기로 미국과 뜻을 같이 했다고 말했습니다. 그러면서 한국과 미국, 여기에다 일본의 공조를 강조했습니다.
한미일 공조의 중요성에 대해서도 공감했습니다. 강력한 제재 요소를 담은 유엔 안보리 신규 결의를 추진해 나가기로 했습니다.
중국과 러시아가 안보리에서 거부권을 행사해 제재를 번번이 무산시키고 있는 상황과 관련해 외교부 고위 당국자는 북한이 핵실험까지 한다면 중국과 러시아가 반대할 명분이 적을 거라고 전망했습니다. 또 유엔과는 별개로 미국과 한국 등 동맹이 참여하는 독자 제재도 추진할 것으로 보입니다. 토니 블링컨 국무장관이 어제 회담을 마치고 북한의 도발에 맞서 군사 대비 태세를 조정할 준비가 돼 있다고 말한 것과 관련해 콜린 칼 미국 국방부 정책차관은 아직 최종 결정을 내리진 않았다고 덧붙여 설명했습니다. 다만 우리의 대비 태세가 진전하고 있다는 걸 보여줄 거라면서 이 또한 한국, 일본과 긴밀히 협의해서 결정할 거라고 말했습니다.
Any adjustments we may make in our posture will in the first instance be done in consultation, close consultation with the ROK and with Japan.
한미일 안보 협력의 틀 속에서 한일 관계 개선까지 노리겠다는 한미 고위 당국자들의 발언이 이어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과제는 한국이 원하면 언제든 종료할 수 있다는 조건이 붙어있는 한일 군사정보 보호협정 지소미아가 될 거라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워싱턴에서 MBC 뉴스 왕종명입니다.
최근 캘리포니아주 일대에서 한인 남성이 고급 골프장이나 골프채를 시세보다 싼 가격에 주선해준다며 한인들에게 접근한 후 돈만 가로채고 잠적하면서 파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피해액은 1인당 수천 달러에 달하는 것으로 알려졌는데 피해자들이 한둘이 아닙니다. 여준호 기자의 보도입니다.
한인 커뮤니티가 이용하는 한 웹사이트의 게시판입니다. 지난 2020년부터 최근까지 일명 남프로로 불리는 한인 남성으로부터 골프 사기를 당했다는 내용의 여러 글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 남성은 골프 연습을 하는 한인들에게 접근해 자신이 아는 사람들이 많아 고급 골프장을 싸게 예약할 수 있다고 속인 후 돈을 받고 잠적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피해자들에 따르면 이 남성은 프로급의 골프 실력을 갖추고 피해자들과 수개월 동안 친분을 쌓으면서 의심을 피하는 치밀함까지 보였습니다. 피해액은 1인당 2천여 달러, 현재까지 알려진 피해자만 수십여 명에 이릅니다.
그 접근하는 방법이 대다수 거의 비슷해요. 주로 골프장에서 골프 치다가 만나서 얘기를 하고 또 그 사람들은 이렇게 혼자 나가요. 주로 골프장 같은 데를.
네.
혼자 나와서 다른 사람들이 조인해서 같이 이렇게 골프를 치다가 이제 그런 일들을 작업들을 하고 그것도 체크나 카드를 안 받아요. 주로 전부 현금으로 다 달라 그러기 때문에 한 번 당하면은 그거는 어디가 찾을 방법도 없어.
남가주뿐만 아니라 텍사스주 등 타주에서도 동일 인물로부터의 피해 사례가 잇따랐습니다. 이 같은 피해가 속출하면서 일부 한인들은 법적 대응을 준비하고 있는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계약 위반이나 사기 이쪽으로 해서 하는 것도 좋고, 처벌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LAPD에 일단 고발을 하시고 각자. 그래서 건수가 많을수록 액션을 실제로 조사를 하고 그럴 가능성이 높아지거든요.
네.
그 다음에 Department of Consumer 여기 캘리포니아 State 사무소에도 한번 고발을 온라인으로 그냥 이렇게 접수 가능하거든요.
전문가들은 최근 팬데믹 이후 골프가 호황을 맞으면서 이를 금전적으로 악용하는 사례가 잇따르고 있다면서 골프장 예약 등은 항상 공식적인 루트를 통해 진행해야 한다고 조언했습니다. MBC 뉴스 여준호입니다.
옐로스톤 국립공원에 집중 폭우와 산사태가 발생하면서 34년 만에 모든 출입이 폐쇄됐습니다. 옐로스톤 국립공원 측에 따르면 최근 발생한 집중호우와 산 정상부에 있던 눈이 녹으면서 홍수로 이어져 5개의 모든 출입구와 공원 내 캠핑장을 폐쇄했습니다. 또 일부 도로가 물에 잠기면서 곳곳에 정전이 발생했습니다. 공원 측은 현재 관광객들과 관리인들은 대피한 상태며 홍수로 인한 인명피해는 아직 확인되지 않았다고 밝혔습니다.
Of a little anxious, restless at times, a little afraid. Earlier when I saw the smoke coming, I was a little bit terrified.
But here we are, what, 25 years later, and It's bigger, bigger.
공원 측은 내일까지 옐로우스톤 국립공원이 홍수 피해로 인해 폐쇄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미국 국립공원관리청의 통계에 따르면 옐로우스톤에는 6월에만 통상적으로 78만 명 이상의 관광객이 몰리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옐로스톤 공원의 모든 입구 폐쇄는 지난 1988년 대규모 산불 이후 34년 만에 처음입니다. 마이크로소프트가 웹브라우저 인터넷 익스플로러 IE의 지원을 종료합니다. 마이크로소프트는 내일부터 인터넷 익스플로러 11 브라우저 버전에 대한 서비스를 27년 만에 중단하고 다른 웹브라우저인 엣지로 전환한다고 밝혔습니다. IE는 지난 2003년에 점유율이 95%를 차지하는 등 전 세계에서 가장 많이 이용하는 웹 브라우저였지만 크롬과 파이어폭스 등 새로운 웹 브라우저 서비스가 등장한 후 경쟁에서 밀린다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한편 마이크로소프트는 IE 기반으로 만든 웹사이트를 지원하는 엣지의 IE 모드는 2029년까지 서비스를 지원할 예정이라고 전했습니다. 온라인 동영상 서비스 넷플릭스가 수백만 달러의 상금을 걸고 실제 오징어 게임을 개최한다고 발표했습니다. 넷플릭스는 SNS를 통해 지난해 최고 인기 컨텐츠인 오징어 게임의 이야기를 빌려 실제 참가자들이 456만 달러의 상금을 놓고 치열한 경쟁을 벌이는 리얼리티 프로그램 오징어 게임 더 챌린지를 제작한다고 밝혔습니다. 10개의 에피소드로 제작되는 오징어 게임 더 챌린지는 상금과 같은 숫자인 456명의 실제 경쟁자들이 항해에 나서면서 서바이벌 게임을 벌이는 내용이 전개될 예정입니다. 현재 넷플릭스는 프로그램 참여 신청을 받고 있으며 영어를 사용할 수 있는 일반인이면 전 세계 누구나 참가가 가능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최근 실수로 개솔린을 갤런당 69센트에 판매한 매니저가 결국 해고됐습니다. 캘리포니아주 새크라멘토 카운티에 위치한 로열 더치 쉘 주유소 대표는 매니저가 가솔린 가격 설정을 실수로 69센트로 입력해 16,000달러의 손해를 입었다면서 해당 매니저를 해고했다고 밝혔습니다.
For instance, if his boss said, whatever you do, don't ever set the price on that gas pump. And then he did.
So I just took responsibility for it, and I said, yeah, it's my fault. And
한편 매니저의 가족은 현재 주유소 측에 대한 피해 보상을 위해 온라인 후원 계좌를 개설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연방 당국이 유아용 흔들침대 전동식 요람에서 아기를 절대 재워서는 안 된다고 경고했습니다. 미 소비자제품안전위원회는 지난 2009년부터 피셔 프라이스사의 전동식 요람과 관련해 14건의 유아 사망 사고가 발생했다며 아기 수면용으로 절대 해당 제품을 사용하지 말라고 권고하고 요람을 사용할 경우에는 부모나 보호자들이 항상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유아의 수면은 평평한 표면에서 등을 대고 자는 것이 가장 안전하다고 강조하면서 오는 23일부터는 모든 유아 제품의 수면 각도를 10도 이하로 맞추는 내용의 규정을 적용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피셔 프라이스사의 로큰플레이 등 전동식 요람 일부 제품은 아기들이 몸을 뒤집다 천에 감겨 질식 등으로 숨지는 사고가 잇따르면서 전 세계에서 수백만 개가 리콜됐습니다. 코로나19가 장기화되면서 배란 장애를 겪는 여성들이 늘었다는 연구 결과가 발표됐습니다. 제릴린 프라이어 캐나다 브리티시 컬럼비아대 의과대 연구팀은 코로나19 유행 장기화에 따른 스트레스로 우울과 불안, 수면장애 등 정신건강 악화가 여성들의 배란 장애에 영향을 미쳤다고 분석했습니다. 연구팀에 따르면 코로나19로 스트레스를 받은 여성은 여성 호르몬인 프로게스테론 수치가 감소한 것으로 나타났고 이런 삶의 변화가 규칙적인 생리 주기 내에서 배란 장애를 일으켰다고 설명했습니다. 프라이어 교수는 스트레스로 야기된 배란 장애는 백신 접종 이후 나타나는 생리 불순과도 연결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 같은 연구 결과는 지난 12일 조지아주에서 열린 미국 내분비 학회에서 공개됐습니다. 아마존이 올 연말 캘리포니아주에서 드론 배송을 시작합니다. 더 힐과 CNBC 등 주류 언론에 따르면 아마존은 드론으로 30분 안에 배송을 완료하는 프라임에어 서비스를 올해 말 캘리포니아주 록퍼드에서 시범 도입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프라임에어는 아마존 창업자인 제프 베이조스가 지난 2013년 처음 공개했고 2020년 연방항공국으로부터 드론 비행을 승인받았습니다. 아마존 측은 드론은 최대 5파운드까지 운반할 수 있으며 학용품이나 세면도구 등 간단한 물품이 적합하고 배송지 뒷마당에 제품을 두고 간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아마존에 앞서 구글의 모 기업인 알파벳과 월마트도 연방항공국의 승인을 받아 현재 드론 배송을 시행하고 있습니다.
방탄소년단이 데뷔 9년 만에 단체 활동을 잠정 중단합니다. 방탄소년단은 공식 유튜브 채널인 방탄TV를 통해 단체 활동을 잠시 중단하고 각자 개인 활동 시간을 갖겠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그동안 개인을 돌아볼 시간이 부족했다면서 각자의 성장을 위해 잠시 재충전하는 시간을 갖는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 한편 단체 활동 중단 소식을 전한 방탄소년단은 그룹 해체가 아니기에 자체 컨텐츠 제작은 지속해서 공개하고 솔로 활동을 통해 정규 앨범을 선보일 예정이라고 알렸습니다. 오늘 밤하늘에 붉은색 달인 스트로베리 문이 뜰 전망입니다. 미 항공우주국 나사에 따르면 오는 15일 새벽까지 슈퍼문인 스트로베리 문이 뜰 전망이라고 밝혔습니다. 이번 보름달은 지난달 개기월식과 겹친 슈퍼 블러드 문에 이은 올해 두 번째 슈퍼문입니다. 슈퍼문은 달이 지구와 가장 가까운 거리에 있을 때 나타나는 현상으로 평소보다 달이 더 밝고 큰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한편 스트로베리 문은 미국 동북부 원주민들이 지은 이름으로 딸기 수확철에 뜨는 보름달을 지칭한 데서 유래됐고 유럽에서는 허니문과 로즈문으로 불리고 있습니다. 원숭이 두창에 대해 세계보건기구가 코로나19와 마찬가지로 공중보건 비상사태 선포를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한국 방역당국도 유입에 대비하고 있습니다. 구경근 기자입니다.
세계보건기구 WHO가 원숭이 두창을 국제적 공중보건 비상사태로 선포하는 방안을 검토하기로 했습니다. 바이러스가 비정상적으로 유행하고 더 많은 국가가 영향을 받는 만큼 대응 수준을 높여야 할 시점이라는 겁니다.
The global outbreak of monkeypox is clearly unusual and concerning. It's for that reason that I have decided to convene the emergency committee under the international health regulations next week.
공중보건 비상사태는 세계적으로 유행하는 질병에 대해 WHO가 발령하는 최고 수준의 경계 경보입니다. 현재는 코로나19와 소아마비에만 적용되고 있습니다. WHO에 따르면 원숭이 두창은 아프리카 풍토병 지역을 포함해 유럽과 미주, 중동과 호주 등 전 세계 39개국에서 1,600여 건의 확진 사례와 72명의 사망자가 보고됐습니다. 우리 방역당국도 국내 유입 우려가 커지는 원숭이 두창 대응을 본격적으로 시작했습니다. 원숭이 두창 환자가 발생하면 국립중앙의료원에서 증상이 사라질 때까지 격리 치료를 받게 됩니다. 확진자의 접촉자는 3단계로 분류돼 성적 접촉을 했거나 동거인인 고위험군만 21일 동안 격리하는 방안이 검토되고 있습니다. 또 원숭이 두창 치료제로 허가받은 테코비리마트 약 500명분을 다음 달 중으로 국내에 도입하는 방안을 추진하고 있다고 당국은 밝혔습니다. MBC 뉴스 구경근입니다.
한국 국민의 95%가 코로나19 항체를 보유하고 있다는 조사 결과가 나왔습니다. 특히 오미크론이 확산하면서 감염으로 인해 항체를 얻은 사람의 비중이 크게 늘었습니다. 이준범 기자입니다.
백신 접종이나 코로나 감염으로 항체를 보유하고 있는 국민은 전체의 95%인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자연 감염으로 항체를 얻은 사람은 지난 1월 0.6%에서 4월엔 36.1%로 늘었습니다. 같은 기간 10살 이상 전 국민 코로나19 누적 발생률은 29.5%, 6.6%포인트가 차이 나는데 코로나에 걸렸는데도 검사를 받지 않고 넘어간 숨은 감염자 규모로 추산됩니다.
이는 오미크론 대유행에 따라서 미진단 감염자도 함께 증가한 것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다만 방역당국은 이번 결과의 대표성을 부여하기는 어렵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 1월부터 4월까지 매달 400여 명을 대상으로 진행된 국민건강영양조사 결과인데 규모가 작고 누락된 지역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 때문에 방역당국은 더 정확한 결과를 위해 다음 달부터 전국 17개 시도에서 분기별로 1만 명씩 모두 3만 명을 대상으로 별도 항체 양성률 조사를 하겠다고 밝혔습니다. MBC 뉴스 이준범입니다.
문재인 전 대통령의 양산 사저 앞 보수단체들의 시위로 논란이 계속되는 가운데 윤석열 대통령의 서초동 자택 앞에서도 어제 처음으로 집회가 열렸습니다. 집회 주최 측은 양산에서 시위가 끝날 때까지 서초동 시위를 이어가겠다고 밝혔습니다. 김정우 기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자택인 서울 서초동 주상복합 아파트 맞은편. 인터넷 언론사 서울의 소리 관계자들이 방송 차량에 장착된 대형 스피커로 노래를 틀고 꽹과리까지 꺼내듭니다. 양산의 문재인 전 대통령 사저 앞에서 보수단체들의 거친 집회가 계속되는데도 별다른 제재가 없다며 맞불 집회를 연 겁니다. 이들은 양산 시위에서 녹음된 보수단체들의 욕설을 그대로 틀기도 했습니다. 같은 시각 20m 떨어진 바로 옆 도로에선 보수 성향단체의 맞대응 집회가 열렸습니다. 양측은 서로를 향해 고성을 내뱉으며 신경전을 벌였고 상대의 집회 장소로 가려다 경찰에게 저지당하기도 했습니다. 인근 사무실 직원들과 윤 대통령 사저 이웃 주민들은 소음 공해를 호소했습니다.
싫죠, 아무래도. 그리고 여기 조용했었는데 예, 굉장히 복잡해지고 시끄럽고 예, 빨리 대통령님도 가셨으면 좋겠어요. <laughs>
경찰은 다수의 신고를 받고 측정한 결과 평균 65데시벨을 넘는 소음이 나왔다며 서울의 소리 측에 두 차례 경고했습니다. 양측은 서로가 전현직 대통령 사저 앞에서 집회를 끝내야 물러서겠다고 밝히고 있어 당분간 집회 맞대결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MBC 뉴스 김정우입니다.
국민의힘 혁신위원회가 이번 주 출범을 앞둔 가운데 이준석 대표의 사조직이 아니냐는 당내 비판이 나왔습니다. 민주당에서는 당대표 선출을 앞두고 70년대 기수론이 급부상했습니다. 구민지 기자입니다.
앞으로 자기 정치하겠다고 선언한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가 밀고 있는 당 혁신위원회. 하지만 2년 뒤 총선 승리를 위해 혁신위가 공천제도까지 손보게 하겠다고 하자 이준석 계파 만들기냐 사조직이냐며 비판과 우려가 제기됐습니다.
이준석 대표님의 자기 정치를 이 혁신위를 통해서 하려고 하는 거 아니냐라는 오해들이 좀 있었어요.
이준석 대표는 공천관리위원회가 아닌 혁신위로 당을 장악한다는 말은 어불성설이라며 선거 승리를 위해 안정적인 공천룰 구축이 필요하다고 뜻을 굽히지 않았습니다. 여기에 안철수 의원이 합당 과정에서 국민의당 몫 최고위원회 친윤석열계로 꼽히는 국민의힘 정점식 의원을 추천한 데 대해 이 대표가 공개적으로 반대하고 나서면서 두 사람 간 설전이 오가기도 했습니다.
애초에 취지라는 것이 국민의당 측 인사들이 와서 활동할 공간을 만들어주겠다는 건데 안철수 대표께서 국민의힘 의원을 제안한 거는 이상하다라는 겁니다. 이건.
한 당이 됐는데 거기에서 국민의당 출신들만 제가 이렇게 고집하는 것 자체가 그렇게 화합을 위해서 바람직하지가 않지 않습니까? 이게 화합의 제스처로 그렇게 추천드린 겁니다.
지선에서 패배한 더불어민주당에선 8월 전당대회를 앞두고 70년대생 기수론이 분출했습니다. 우선 민주당 재선 의원 모임에서 추천된 71년생 강병원 의원은 당대표 출마 의사를 내비쳤습니다.
역사적인 사명이 맡겨진다면 또 피할 수는 없을 것 같고요. 되게 진지하게 여러 의원님들의 말씀 경청하고 고심하고 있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이광재, 이원욱 의원 등도 잇따라 새로운 리더십이 필요하다며 70년대 기수론에 힘을 싣자 기존 당권 주자들도 견제에 나섰습니다.
그래서 세대 간의 문제로 본다거나 사람 논쟁으로 진행된다면 이 국민이 우리가 제대로 반성하고 거듭나는 민주당으로 인정해 주실 것인가, 이런 점들에 대해서 저는 좀 회의적이에요.
특히 친이재명계에서는 세대 교체론이 이재명 의원의 출마를 막기 위한 포석 아니냐며 반발하고 있어 계파 갈등과 맞물린 논란이 이어질 전망입니다. MBC 뉴스 구민지입니다.
탈레반 집권 전 아프가니스탄을 이끌었던 고위 관료들과 나라와 국민을 버리고 떠났던 아슈라프 가니 전 대통령이 해외에서 호화 생활을 이어가고 있어 논란이 되고 있습니다. 관련 소식 전해드립니다.
지난해 8월 수도 카불이 탈레반에 넘어간 날 가니 전 대통령은 아프간을 탈출해서 아랍에미리트에 머무르고 있는데요. 도피 당시 1억 6,900만 달러, 우리 돈 2천억이 넘는 돈을 챙긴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현재 해외로 도피한 아프간 정부 관계자는 미국과 유럽, 중동의 고급 맨션이나 특급 호텔에 체류하면서 호의호식 중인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가니 대통령의 측근들은 탈레반 집권 이전부터 외국의 고가 부동산을 사들이고 아프간의 자산을 해외로 빼돌리기 위해서 외국 시민권까지 보유한 정황도 드러났습니다. 현재 이들이 등지고 떠난 고국에서 아프간 국민들은 탈레반의 정치적, 경제적 억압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지난 2014년 러시아로 귀화했던 우크라이나 검사 출신 나탈리아 포클론스카야가 최근 러시아 공직에서 해임됐습니다. 포클론스카야는 러시아의 크림반도 점령 당시 러시아로 귀화해서 해당 지역 검찰총장으로 임명됐는데요. 당시 30대 여성이 검찰총장으로 발탁됐다는 사실과 동시에 그녀의 미모가 큰 화제가 됐습니다. 최근 그는 화상연설에서 나의 두 나라가 서로를 죽이고 있다며 전쟁은 끔찍한 재앙이며 이것은 내가 원하는 바가 아니라고 반전 발언을 했다는 이유로 해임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적막한 바닷가 속에서 난데없이 큰 폭발이 발생해 거대한 물기둥이 치솟습니다. 흑해 북부에 있는 항구 도시 우크라이나 오데사의 한 바다에서 유실 지뢰로 추정되는 물체가 폭발한 건데요. 물놀이를 하다 지뢰 추정 물체를 밟은 50대 남성은 안타깝게도 현장에서 목숨을 잃고 말았습니다. 사망한 남성은 우크라이나 도네츠크주 출신으로 아내와 아들, 친구와 바다를 찾았다가 변을 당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오데사 경찰은 폭발물과 관련해 조사를 이어가는 한편 흑해 연안 탐방과 바다 수영을 삼가할 것을 권고했는데요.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교전으로 흑해는 물론 우크라이나 국토 곳곳은 지뢰와 불발탄으로 오염됐습니다. 이 시각 세계였습니다.
인터넷과 SNS에서 화제가 된 소식들을 알아보는 투데이 와글와글입니다. 새 정부 5년간의 경제 청사진을 담은 경제정책 방향 보도자료가 공식 발표 이틀 전인 어제 외부에 통째로 유출됐습니다. 어제 여러 인터넷 부동산 관련 커뮤니티에 유출된 새 정부 경제정책 방향이라는 제목의 PDF 파일입니다. 54페이지 분량의 이 자료는 윤석열 정부가 올해 추진할 주요 경제정책의 내용과 향후 5년간의 경제정책 기조 등을 담았는데요. 자, 그런데 일부 커뮤니티에서는 이 파일을 통째로 내려받을 수 있게 돼 있고 또 개인 톡 채팅방 내에도 관련 자료가 유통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정부는 내일 경제 분야 관련 규제 혁파, 구조개혁 등의 과제와 기업 국민과 관련한 세제 개편 방향을 제시할 계획이었습니다. 유출된 자료는 새 정부 5년의 각종 세제와 부동산 등 경제 청사진이 담긴 만큼 시장에 미치는 영향이 크기 때문에 정해진 시간까지 보도를 제한하는 엠바고를 설정해뒀었는데요. 기획재정부는 자료 유출 경위에 대해 조사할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주방에 있는 전기레인지 주위로 뿌연 연기가 퍼지더니 갑자기 불길이 치솟는데요. 미국 미주리주의 한 주택에서 불이 난 겁니다. 화재 원인으로 지목된 건 다름 아닌 집주인이 키우던 반려견. 집 내부의 보안 카메라를 확인했더니요. 전기 레인지에 기대섰던 반려견이 발로 전원 버튼을 작동시킨 건데요. 당시 기름이 남아있던 팬이 달궈지면서 불이 붙어 집안에 번진 건데 다행히 집주인은 없는 상태여서 인명피해는 없었습니다. 연기를 본 이웃의 신고로 소방관들이 출동해 집안에서 반려견 2마리를 구조했는데요. 앞으로 집을 비울 때는 전기레인지 전원 버튼을 잠금하는 것도 잊지 말아야겠네요. 투데이 와글와글이었습니다.
이상으로 6월 14일 화요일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